지식과 감성, 약간의 넋두리까지 공존하는 본격 일방향적 수다의 장, 뭉땅 다락방입니다. 안녕하세요. 뭉땅 다락방의 순무입니다. 저는 최근 자전거를 중고로 구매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네에서 거리가 있지만 대중교통이 애매한 곳들을 자전거로 다니니 이렇게 편한 걸 모르고 산 과거의 제가 안타까웠습니다. 특히 출퇴근을 할 때 자전거를 타고 지하철역과 집을 오고 가는 시간을 가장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오전 일곱 시쯤 집에서 나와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 시원한 바람이 얼굴을 스쳐갑니다. 귀에서는 좋아하는 노래가 들리고 눈으로는 맑은 하늘과 구름이 보이는 순간은 출근 시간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출근길이 기분 좋을 수 있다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는 주위 풍경에 더 시선을 두게 됩니다. 하천길을 따라가다 보면 무태 나와 쉬고 있는 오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족인지 친구인지 삼삼오오 모여 자고 있는 오리를 보면 입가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또 다리가 긴 왜가리, 뽀얀 백로 등 여러 새 친구들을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 풍경을 보다 보니 모든 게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여유롭게 물살이를 사냥하는 새, 물 위를 둥둥 떠다니는 오리, 바람에 나부끼는 풀들, 흙과 물을 곁에 두는 나무. 자연스럽다는 자연이라는 한자에 스럽다는 접미사가 붙은 합성어입니다. 한자로 자연의 의미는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아니하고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거나 우주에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존재나 상태라고 합니다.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고 우주에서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존재와 상태. 저는 그런 상태가 만연한 순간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이 어렵지 않고 순조로워 보이는 풍경. 해가 들고 바람이 불고 물이 흐르는 걸 보고 있으면 제가 가진 모든 상념과 고뇌가 마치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그 순간만큼은 실제로 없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과 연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편안함에 온 마음을 기대고 싶습니다.
오늘은 저의 두 번째 사담을 가져왔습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 주제는 운동입니다. 일 부에서는 지금 하고 있는 수영을, 이 부에서는 이전에 했던 운동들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했습니다. 중고등학생 때는 체육 시간을 제일 좋아했고 점점 배우고 싶은 운동들도 많아졌습니다. 요즘 제가 하고 있는 건 바로 수영입니다. 작년부터 수영에 관심은 있었지만 막상 시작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수영복을 비롯하여 사야 하는 물품이 많았던 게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진입장벽이었습니다. 저는 특히나 시작할 때 필요한 준비물이 많은 것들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사겠지 하며 차일피일 미루다가 운 좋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아빠와 옷 구경을 하러 간 날 수영복 코너를 보더니 아빠는 갑자기 수영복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순간 머릿속에는 아빠 찬스로 지금 구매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마침 저도 필요했다며 저의 수영복도 자연스럽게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수영복을 손에 얻었을 뿐인데 당장이라도 수영을 하러 가고 싶어졌습니다. 신기하게도 수영복을 사니 다른 준비물은 저절로 따라왔습니다. 수영복을 구매한 당일 작은 아빠와도 만나게 됐고 작은 아빠는 새 수모와 수경을 제 품에 안겨주었습니다. 비로소 수영을 위한 준비물은 모두 갖춘 상태가 되었습니다. 고민하고 미루었던 시간과 달리 일사천리로 해결되는 상황을 보며 뭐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때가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수영복을 구매한 이후부터 불같이 여러 수영장을 알아봤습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스포츠센터가 가장 저렴했습니다. 다른 사설 수영장은 거의 두 배가 넘는 가격이었습니다. 시에서 운영하는 곳으로 등록하고 싶었으나 저렴한 만큼 경쟁이 치열하다는 얘기가 자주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규 신청을 실패했다고 했지만 그래도 도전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등록 기간을 확인하고 스케줄에 적어놓았습니다. 신청 당일 새벽 여섯 시에 오픈이 되어 다섯 시 반에 일어나 준비를 했습니다.
서버 시간을 확인하는 사이트를 켜놓고 기다리니 마치 대학생 때 수강 신청을 했던 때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점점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심장 박동이 거세졌습니다. 여섯 시가 되었다는 알림이 울리자마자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단 세 개의 강습만이 열려 있었습니다. 맨 처음엔 가장 위에 있는 걸 신청했다가 밑에 제가 수강하고 싶었던 시간대가 있는 걸 보고 그 강습도 신청했습니다. 장바구니에 담긴 건 두 번째로 신청한 강습이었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성공을 한 줄 알고 결제까지 마쳤습니다. 내가 성공했다는 기쁨에 겨워 신청 목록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간과한 게 있었습니다. 수영은 초급, 중급, 상급, 연수 이렇게 네 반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초급반인 줄 알았는데 결제한 강습은 연수반이었습니다. 이미 수영을 마스터한 사람이 듣는 반이었습니다. 머리가 차게 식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쩐지 이렇게 쉽게 한 번에 성공할 리가 없었습니다. 저는 눈물을 머금고 센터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결제를 취소하려면 인터넷으로는 안 되고 센터에 직접 전화를 해야 했습니다. 문의 전화가 많은지 네다섯 번 동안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의 시도 끝에 겨우 성공했고 씁쓸한 기분으로 결제 취소를 요청했습니다. 담당자는 몇 번 질문을 하더니 초급반 중 두 개의 시간대에 대기를 걸어놓을 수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대기가 가능하다는 걸 알고는 있었으나 거의 빠지지 않는다고 들었어서 대기를 걸 생각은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담당자님은 당연히 제가 대기를 걸 것이라고 생각했는지 어느 시간대에 걸어두면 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얼떨결에 제가 원했던 타임과 그 앞 타임에 걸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원했던 시간대는 대기 일 번, 그 앞 시간대는 대기 삼 번이었습니다. 만약 대기가 빠진다면 대기 일 번인 시간대가 빠지겠구나 생각했습니다. 빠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냥 다른 수영장에 가야지 하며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좀 내려놓고 이틀 정도 지났을 때였습니다. 집에서 편집을 하고 있던 도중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딘가 익숙한 번호였습니다. 설마 하고 받았는데 스포츠센터의 전화였습니다. 대기 세 번째였던 시간대에 결원이 생겨 저에게 연락이 온 거였습니다.
이게 빠지다니? 저는 전화를 받으면서도 실감이 잘 안 났습니다. 등록을 하겠다고 하고 끊고 나서야 등록에 성공했다는 사실이 체감됐습니다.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그리고 확률이 낮았음에도 등록에 도전했기에 이런 결과를 얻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제가 어차피 안 될 거라고 확정짓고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면 대기를 걸지 못했을 것이었습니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신청에 성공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행복한 수영 라이프를 즐길 생각에 들뜬 기분이 꽤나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대망의 첫 수업을 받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첫 수업이었지만 사정이 생겨 첫째 주에 가지 못했던 터라 사실상 수업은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조금 일찍 센터에 도착해서 회원카드를 발급받고 탈의실 및 샤워실로 들어갔습니다. 수영 등록 전화를 받은 날 유튜브에 기본적인 에티켓을 검색했었습니다. 다들 샤워를 박박하고 가라길래 결연한 마음으로 샤워용품을 가득 가져갔습니다. 일찍 도착해서 그런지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샤워를 하고 수영복을 입는데 원래 이렇게 타이트한 건지 수영복을 입으면서 힘을 다 쓴 느낌이었습니다. 수영복 못지않게 저를 괴롭힌 건 수모였습니다. 약간 뒤집어서 이마에 착 붙이고 쭉 늘리면 된다는데 몇 번이나 허탕을 쳤습니다. 그런 제가 안쓰러웠는지 다른 분들이 약간의 팁들을 주셨습니다. 물을 조금 채우고 하면 쉽다고, 한 번에 쭉 늘려야 한다고. 팁들을 모아서 두세 번 정도 시도하니까 그제서야 써졌습니다. 수모를 쓴 제 모습이 낯설고 좀 웃겼습니다. 강사님이 맨 처음 알려주신 건 음파 음파였습니다. 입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물속에 들어가며 코로 내뱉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초급반은 수업의 시작을 음파 음파로 진행했습니다. 레일 한 바퀴를 그렇게 돌고 나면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갑니다. 기본적인 자세로 시작했습니다. 손을 가운데로 모으고 고개를 숙이고 코어에 힘을 줘서 배가 가라앉지 않게 한다. 생각보다 코어에 힘을 주는 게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레일을 몇 번 돌다 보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 그렇게 자세만 유지했는데도 앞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게 신기했습니다. 어렸을 때 배워본 덕인지 몸이 생각보다 잘 따라주었습니다. 같은 수업을 듣는 분들도 한두 마디씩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대부분 이전에 수영을 해본 적 있냐는 물음이었습니다. 빠르게 적응하는 제 모습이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샤워를 하기 위해 기다리는 동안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걸 느꼈습니다. 물 안에서 움직이는 건 정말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거의 처음 오는 공간에 처음 보는 사람들, 처음 받는 수업 때문에 긴장을 한 것도 에너지를 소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샤워를 하는데 그렇게 느릿하게 씻어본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거북이처럼 움직이다 보니 씻고 나오니까 아홉 시가 다 되어갔습니다. 스포츠센터가 집에서 꽤 멀리 있어 자전거를 타고 오고 갔기에 주차한 자전거를 이끌고 집으로 출발했습니다. 첫 수영 수업을 받고 느낀 점은 절대 만만한 운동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왜인진 모르지만 수영은 그렇게 어려운 운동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물에 들어가고 팔을 뻗고 발을 차는 행위가 간단하지 않음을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운동과 비교했을 때 시간 대비 에너지 소모가 가장 큰 운동이라고 느꼈습니다. 오십 분 동안 정말 온몸을 불태우는 운동 같습니다. 모여있는 물 안에 들어가 있는 행위가 낯설고 신기했습니다. 깊이가 얕은 곳에 들어가 본 적은 많아도 깊은 물에 들어간 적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밑으로 내려가는 경험은 생소했습니다. 마치 물과 교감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직 물과 친하지 않지만 언젠가 가까워질 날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수영을 배우기 전 제가 했던 운동들은 헬스와 복싱, 풋살, 러닝입니다. 그중 헬스는 가장 오래 한 운동이기도 합니다. 처음 헬스장을 등록했던 건 스물두 살쯤이었습니다. 오빠가 헬스를 시작하면서 저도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 무턱대고 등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처음 헬스장에 가면 아무것도 모르니 피티를 받는 게 일반적인데 저는 피티를 받지 않고 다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그게 가능했는지 신기하기도 합니다. 오빠한테 가끔씩 기구 사용법을 물어보기만 하고 제 멋대로 했습니다. 다치지 않은 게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 대 초반에는 내가 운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서 뚜렷한 몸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대학생이었던 터라 개강을 하면 헬스장을 새로 등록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일 년 정도 다니고 그만두었습니다. 다시 헬스를 시작한 건 작년 이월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다른 운동을 하다가 다시 헬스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력 운동이 필요하다고 느꼈고 이번엔 진짜 근육량을 좀 늘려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피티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세상이 좋아져서 어플로 운동할 때 좋은 자세와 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운동 어플 덕분에 새로운 기구들도 거리낌 없이 해보고 부위별로 나누는 운동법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헬스장은 약 일 년 팔 개월 정도 다녔고 현재는 헬스에서 수영으로 넘어온 상태입니다. 신기한 건 헬스를 하고 왔을 때와 수영을 하고 왔을 때 몸에 남아있는 힘이 다르다는 점이었습니다. 헬스를 하고 오면 유난히 힘들고 이삼십 분은 쉬어주어야 몸을 좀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먹어도 힘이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반면 수영은 오히려 하고 나면 힘이 나는 듯 했습니다. 끝난 직후는 조금 힘들지만 씻고 집에 도착하면 활력이 샘솟았습니다. 밥도 열심히 먹고 말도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헬스보다는 수영이 저한테 조금 더 맞는 운동이었나 봅니다. 헬스는 겉근육을 쓰는 반면 수영은 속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이라고 합니다. 저는 속근육, 코어 근육을 기르고 사용하는 운동과 잘 맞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헬스를 다시 등록하기 전에 했던 운동은 복싱이었습니다. 첫 직장을 얻고 난 뒤였습니다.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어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복싱장을 찾아 등록했습니다. 복싱은 대학생 때부터 배워보고 싶었는데 그 당시에는 가격대가 비싸게 느껴져 배우지 못했던 운동이었습니다. 이제 월급이 있으니 과감하게 등록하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보통 복싱장에 가면 줄넘기만 몇 달을 시킨다는 얘기가 있어 걱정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제가 간 곳은 그렇진 않았고 줄넘기 삼 분, 휴식 일 분을 한 세트로 총 세 세트가 워밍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원, 투, 잽, 훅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루틴을 배웠습니다. 루틴은 매일매일 바뀌었고 맨손으로 자세를 잡고 하는 세 세트, 글러브를 끼고 샌드백을 치는 연습 세 세트를 했습니다. 그 다음은 코치들이 미트를 쳐주었고 간단한 마무리 운동으로 끝이 났습니다. 총 운동 시간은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복싱을 배우면서 가장 재미있었던 건 미트를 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또 가장 힘들었습니다.
맨손으로 하는 것과 샌드백을 치는 건 혼자 하는 거라 하다 보면 좀 지루해지기도 했습니다. 반면 미트는 쳐주는 사람이 있어서 힘들어도 질리거나 지루하진 않았습니다. 최근 무쇠소녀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복싱을 하는 걸 보고 다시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스파링을 거의 하지 않았었는데 프로그램을 보며 만약 이번에 다시 하면 스파링을 위주로 하고 싶었습니다. 아마 수영 다음에 할 운동이 뭐냐고 물으면 복싱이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멋지게 복싱을 하는 모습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기대감이 듭니다. 러닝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던 때에 했던 운동입니다. 가장 쉽게 할 수 있고 돈이 들지 않는 운동이어서 그 시기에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시험을 준비했을 때 힘들었던 시간을 러닝으로 그나마 해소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의 하루는 불안함과 두려움으로 가득 찼었습니다. 불안정한 미래에 갈수록 자신감은 떨어졌고 그렇다고 시험이 아닌 다른 걸 도전하기에는 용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달리기를 할 때만큼은 그런 감정들로부터 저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규칙적으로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 일정한 간격으로 벌어졌다 좁아지는 다리, 귓전에 울리는 심장소리 등 지금 현재에 가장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잠시 쉬고 있지만 언젠가는 다시 시작할 운동인 것 같습니다. 과거의 나와 다른 내가 하는 달리기는 또 어떤 느낌일까? 어떤 힘을 나에게 가져다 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풋살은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했었습니다. 첫 시작은 지인의 초대로 게스트처럼 참여를 한 것이었습니다. 배워는 보고 싶었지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엔 부담스러웠었는데 이 풋살 모임은 실력 향상보다는 즐겁게 운동을 하는 것에 집중되어 있었어서 부담을 덜고 할 수 있었습니다. 공을 가지고 하는 운동은 대학생 때 했던 발야구와 피구가 마지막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풋살에 관한 지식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처음 사람들과 풋살을 진행했을 때 쉬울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상상 이상으로 어려운 운동이었습니다. 공을 컨트롤할 줄 아는 게 기본 능력인데 그 기본기를 다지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풋살을 시작한 이후 다른 팀들을 찾아보니 대부분 주에 이 회 이상은 모여 함께 연습을 하는 팀이 많았습니다. 그렇게까지 시간을 내기엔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 제가 속한 팀은 주말 일 회만 모여 연습을 진행했습니다. 초반에는 너무 재밌었습니다. 특히 연습 경기를 할 때가 제일 좋았습니다.
경기 시작 후 일, 이 분만 지나도 숨이 턱턱 막히고 다리가 매우 무거워졌지만 그 상황에서 젖먹던 힘까지 짜내어 공을 골대에 넣는 순간은 다시 생각해도 짜릿합니다. 지금은 풋살을 하고 있지 않아 다시 그 느낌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풋살 모임은 초반 육 개월에서 일 년은 그래도 참여하는 사람이 정기적으로 있었으나 점점 인원이 부족해져 연습이 취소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실력 향상이 되지 않는다는 점이 인원이 점점 부족해지게 된 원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운동뿐만 아니라 처음 하는 모든 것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어느 정도는 익숙해지거나 잘 되어야 하는데 풋살은 주에 일 회 단체 연습만으로는 개인 실력을 향상시킬 수 없는 운동이었습니다. 개인 연습이 필수라는 건 당연했지만 그 연습을 이끌어내기까지의 동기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다 보니 점점 풋살을 향한 관심이 모두들 떨어져 갔고 그렇게 흐지부지 끝나버렸습니다. 다시 시작해보고 싶다는 마음은 있지만 새롭게 풋살팀에 들어가는 건 아직 좀 꺼려집니다. 저렴하지 않은 회비와 할애해야 하는 시간의 양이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언젠가는 풋살을 향한 열정이 불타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갑자기 수영을 시작한 것처럼 말입니다. 만약 풋살과 러닝을 다시 하게 된다면 다락방에도 이 소식을 기쁘게 알리러 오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두 번째 사담으로 운동에 관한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글을 쓰다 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운동을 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그러면서 든 의문은 운동을 이렇게 하는데 왜 체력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운동을 많이 한다고 체력이 느는 건 아닌가 봅니다. 했던 운동들도 좋지만 새롭게 배우고 싶은 운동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짓수, 크로스핏, 클라이밍 등등 아직도 처음 할 수 있는 운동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언젠가 하고 싶은 걸 모두 해볼 수 있기를 바라게 됩니다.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노푸른 하늘과 선선한 바람이 기분 좋게 스치는 날들입니다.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풍경을 만끽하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몽땅 다락방의 순무였습니다. 지식과 감성, 약간의 넋두리까지 공존하는 본격 일방향적 수다의 장, 뭉땅 다락방입니다.